여기도 잡동사니들만 잔뜩 쌓여있구만. 응? 뭐야 이거?
그걸 넘겨주면 안 되겠나?
장개크는 아닌 것 같고. 당신 뭐야?
지금은 해적이라고 불리고 있다.
동업자구만. 혹시 이거 당신 거야?
아니다. 하지만 나한테 필요한 물건이지.
그래? <laughs> 그럼 넘겨줄 수 없지. 내가 졌어. 이건 당신 거야.
이게 아니잖나. 네가 갖고 싶었던 건, 네가 갖고 싶은 건 뭐냐?
그런 거 없어. 하지만 우주 최고의 보물인가 뭔가라면 한번 보고 싶은데? 당신도 해적이라면 그 얘기 들어봤겠지? 뭐, 옛날 사람이 지어낸 전설이겠지만.
그건 전설이 아니다.
뭐?
스스로 포기하면 영영 손에 넣을 수 없다. 이제 남은 건 네 결단뿐이야.